윤예희 씨가 워낙 이 그 동안이셔가지고 저희가 잘 몰랐는데 벌써 이제 올해로 배우 데뷔가 삼십오 년 차.
어, 민망해라. 예?
아이고.
서른다섯 살이라고 해도 괜찮은데 지금 삼십오 년 차라고 데뷔.
진짜요?
네. 천구백팔십육 년 엠비씨 십팔 기 공채 탤런트. 네, 이때 동기분들이 정말 또 쟁쟁하신데요.
어.
강문영 씨, 아. 이재룡 씨, 박상원 씨 등 네, 아, 정말 핫한 스타들이 꽤 많은 또 동기들입니다.
오, 야. 네.
아니 근데 사실은 제가 팔십육 년도에 입사를 했어요.
네.
근데 그때 당시 입사를 할 때 뭘 알고 입사한 게 아니었어요. 그냥 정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하잖아요.
네.
저도 친구가 원서 두 장을 갖고 와서 한 장 남았으니 네가 써.
또 역시. 어. 네.
그래서 그냥 정말 아주 장난처럼 원서를 써서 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만 또 되다
네, 네.
대부분, 대부분 왜 그 친구들은 안 되는지 몰라.
보니까 대부분
예.
대부분 다 그렇더라.
그래.
이게 약간 불변의 진리인가 봐요.
그렇더라. 아, 그런가 봐요.
친구 따라 간 사람이 돼요.
그러니까.
탤런트가 꿈도 아니었고 뭘 음. 제가 생각했던 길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아는 게 없는 그냥 열아홉 살 아이가 연예인이 돼버린 거예요. 사실은 정말 너무 뭘 몰랐기 때문에 알아야 된다, 배워야 된다, 뭐 이런 마음이 더 컸었던
네.
아.
그때의 시간을 보냈어요.
그 지금까지의 얘기를 종합해 보면 결국에는 연기자를 꿈꾸지 않았던 고삼 소녀가 음. 덜컥 탤런트 시험에 네. 붙어서 여기서 인생이 한번 바뀐 거잖아요.
네.